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얀새TV입니다. 오늘은 저, 어, 숙, 숙주 좀비 한 명 대 주민 이백 명. 여기 지금 주민이 한 이백 명 가까이 모였는데 하룻밤 사이 숙주 좀비가 주민을 얼마나 많이 죽여서 감염시키는지 어, 알아보는 그런 실험인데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면 제가 양복을 입었죠? 제가 만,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 양복. 이 양복도 제가 만들고 이 하얀색 스킨 이것도 사실 제가 만든 겁니다. 자, 그러면 난이도를 켜보고 밤이 됐죠? 좀비를 풀어봐 볼까요? 숙주 좀비 투입! 자, 가고 있습니다. 피해라 피해. 위에서 지켜볼까요? 자, 일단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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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이 너무 심해. 이거 렉 너무 심한데? 참고로 말하자면 숙주 좀비는 집어든, 어, 미리 뽑아둔 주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주민만 계속 노립니다. 그 주민만 계속 노리다 보니까 어, 저는 지금 헷갈리거든요. 어, 얘, 얘, 얘. 한 명만 노려. 얘가 숙주 좀비. 어, 어, 됐어. 감염됐어. 그래서 지금 얘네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못 찾아, 숙주 좀비가. 낫이 안 되냐? 어. 여기 달이 지고 저 반대쪽에서 이제 해가 뜰 건데 그때 동안 좀비가 낮이 되면 죽잖아요. 좀비가 얼마나 감염을 시키는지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, 몇 분이 지났는데 아, 렉이 너무 심해. 저기서 해가 뜨고 있어요, 여러분. 과연 지금 몇 명 죽였죠? 몇 명 죽었죠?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. 좀비 뒤, 죽는다. 지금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여섯, 일곱 명, 여덟 명, 여덟 명, 아홉 명. 어? 낯이 이제 됐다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, 일곱 명, 여덟 명, 아홉 명, 열 명, 어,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, 일곱 명, 여덟 명, 아홉 명, 열 명, 열두 명, 열세 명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 열아홉 명이에요, 여러분. 아니네, 어. 스물. 어, 죽는다, 죽는다. 스물, 스물다섯, 스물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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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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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다섯. 자, 이대로 숙주 좀비는 죽고 마는가? 어, 죽었습니다, 여러분. 자, 제가 이백 명을 풀었는데 그 중에 스물다섯 명이 죽었네요. 왜? 좀비가 뭐 내 탓이라고? 왜? 뭐 내 탓이라고? 뭐 너 뭐하냐? 왜 내, 그게 내 탓이야? 그냥, 그냥 실험을 좀 했을 뿐이라고. 아무튼 좀비 한 마리는 더 풀, 더, 더 풀어놔 버렸네. 아무튼 스물다섯 명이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번 실험 결과는 어 뭐로 어, 숙주 좀비 숙주 좀비 한 명 대 이백만 명 주민. 어, 그, 그래서 죽은 감염된 주민 결과는 스물다섯 명. 이상 하얀새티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이, 이 양복 멋있죠?